경매스쿨 현미경의 치우입니다.
여미입니다.
오늘 우리가 소개할 물건이 한 1년 전인가? 좀 비슷한 물건이 나왔던 그런 물건하고 너무 유사해. 그래서 이 물건하고 또 예전에 나왔던 그 물건하고 비교해서 보시면 되겠는데, 그 물건과 이 물건의 차이점은 금액 사이즈가 조금 다르다라는 것뿐이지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어떤 물건인지 같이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 타경 58034 사건이고요. 소재지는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 금토동입니다. 성남에도 농지가 아직 남아있나요?
1년 전에도 분당에도 농지가 있나요? 했던 그 물건과 유사한 물건인데요. 이 금토동 같은 경우에는 엄격하게 말하면 기획부동산의 성지지, 성지.
자, 용도는 전이고요. 감정가가 9억 4,600입니다. 와, 9억. 면적이 129평 정도예요. 꽤 큰 농지가 경매에 나왔네요. 그리고 감정가 9억 4,600부터 시작을 했는데 계속 유찰에 유찰을 거듭해서 7월 15일에 낙찰이 한번 됐었는데요. 와, 낙찰가가 15억이에요. 물론 미납을 했고요. 미납을 하고 지금 다시 진행 중인데 12월에도 유찰이 되고 9억 4,600짜리가 2억 2,700까지 현재 떨어진 상태입니다.
경매 시스템상으로 보면 저 가격은 있을 수가 없는 가격이야. 보통 경매에서 두 번 정도 유찰되면 반값인데, 이 반값이 되는 토지를 꾼들이 그냥 놔둘 리가 없거든.
그렇죠. 괜찮은 땅이라고 하면 반값 정도 떨어지면 한 60% 이상으로 낙찰이 되죠.
그런데 이 반값에서도 더 떨어졌다라는 것은 꾼들도 더 이상 이게 손을 댈 수가 없는 그 지경의 토지가 된다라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는 어떤 특별한 출구 전략이 있든지 아니면 자기가 활용할 수 있는 어떤 특별한 모멘텀이 있다든지 이렇게 한다라면 몰라도 지금 저 가격도 엄격하게 이야기하면 그다지 그렇게 쓸모가 있다고 봐지진 않아.
금토동 664번지이고요. 929평, 도시지역의 자연녹지 지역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리고 제한보호구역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군부대가 인근에 있다는 뜻이겠죠. 이게 전술항공 5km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개발제한구역의 토지거래허가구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곱미터당 30만 8천원이니까 평으로 따지면 한 100만원 정도 한다고 보면 되겠네요. 그리고 농지이기 때문에 농취증 필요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미납이 있었죠. 미납이어서 매수 신청 보증금은 20%. 소유권 이전 현황을 보겠습니다. 2015년에 경매로 한번 취득이 있었고요. 그리고 근저당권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임의경매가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누가 봐도 이 임의경매는 짜고 친 거지. 짜고 친 건데 경매로 취득하고 그 이후로 뭐가 어떻게 변했냐라고 하게 되면 변한 게 없어.
그냥 말 그대로 소유권 이전만 해놓고 특별하게 쓰임새를 찾지 못했다는 거군요.
그 쓰임새를 찾지 못했는데 나도 경매로 취득했으니까 경매로 던지면 누군가가 낙찰자가 나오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신 것 같습니다.
현황 사진을 보겠습니다. 거의 뭐 묵전이죠. 농사를 안 지은 지는 한 2, 3년 정도 된 것 같아 보이는데요.
2, 3년 정도 됐다라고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처음부터 풀만 깎고 그냥 버텼을 수도 있는데 현재 상태로 놓고 보면 어떤 작물을 심어도 여기에서 잘 자랄 것 같진 않아.
그래도 이 사진을 보면 옆에 나무가 없어서 다시 뭐 밭으로 개간해서 쓴다고 하면 그나마 쓸 수는 있겠네요.
그런데 이런 땅의 가장 큰 문제가 장비가 들어갈 수가 없다라는 거야. 이 장비가 들어갈 수가 없고 또 저기를 개간한다고 하더라도 근접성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그렇죠. 자, 이 사진만 봐도 좀 험한 산지 같네요.
이건 우리가 늘 이야기하는 아마 전 그쯤 되는 그런 거니까 여 상황에서 저 나무를 벤들 뭐하고 저 땅을 전으로 개간한들 얼마나 효용성이 있겠어.
존? 이 사진도 마찬가지로 경사도가 좀 있어 보이고요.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전입니다. 농지니까 일단은 농지연금으로 쓸 수도 있겠네요.
이게 면적으로 보면 농지연금으로 활용을 해서 써야 되는 것이 맞는데 이 땅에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다 보니까 농지연금의 새로운 규정인 농로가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부분에서부터 막히기 시작합니다. 아마 그 생각을 했었더라면 경매로 취득한 원 소유자가 그냥 놔둘 리가 없지.
그렇죠. 자, 위성사진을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사진상으로는 경작한 흔적들이 좀 보이긴 해요. 그리고 인근에도 이렇게 비닐하우스를 활용해서 경작을 하고는 있습니다.
경작을 하려고 하는 것은 이해는 하는데 저 농지가 계속적으로 유지가 될 거냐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question mark가 찍히는 거지.
그렇죠. 그리고 등고선이 주변에 이렇게 보이는 걸 보면 경사도도 만만치 않을 것 같긴 합니다. 그러면 치우님, 이게 만약에 농지연금용으로 활용을 한다고 하면 공시지가는 어느 정도 돼요?
이게 지금 1억 7천 정도밖에 안 되는데 지금 최저가인 2억 2천보다도 더 낮아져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이 물건은 성남에 있는 농지 그리고 행정구역상 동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다소 고평가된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공시지가가 1억 7천 정도 수준이면 이 감정가 9억 4천 6백 정도를 절대 믿으면 안 되겠네요.
당연하지.
또 이것을 낙찰 받아가지고 나는 감정가 9억 얼마로 던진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항상 현장을 보고 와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선행되지가 않으니까 이 전 사람이라고서 농지연금 생각을 안 했겠냐고.
그래서 이런 감정가 절대 믿으면 안 된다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이런 성남 땅, 또 분당 땅, 사람들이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입지에 있는 농지는 가격이 많이 떨어지면 일단 의심을 해보셔야 되는데, 가격이 많이 떨어졌다라고 하는 그 원인을 자꾸 욕심 때문에 못 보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은 우리가 투자자의 눈으로 걸러내야 되는 거지, 사람들의 분위기와 저 감정가격에 현혹돼 가지고 전혀 보지 못하는, 자기만 이 물건을 알아볼 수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게 되면 나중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이 평수가 지금 930평 정도 되거든요. 930평 농사 짓는 게 만만치 않습니다.
뭐 이걸 나누든 아니면 어느 쪽으로 하시든 간에 나는 여기에서 농업인이 되고 영농 경력을 쌓는 것 그 자체가 저는 쉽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농지연금으로 이 땅을 활용한다고 하더라도 계속 농지로 유지가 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한번 신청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농지연금 받는 그 기간 동안에는 계속 이 농지를 관리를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넓은 농지는 농지연금용으로 이렇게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아니, 넓어도 공시지가가 높고 또 영농 경력을 쌓을 수 있는 여건이 좀 수월해야 되는데, 수도권의 영농 경력에 쌓을 수 있는 농지다고 하면 이게 대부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가격이 높은 게 인지상정인데, 지금 이 가격까지 떨어졌다는 것은 농지연금으로도 활용도가 굉장히 낮다라는 이야기야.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이것을 초보자들 입장에서는 저 정도 면적의 감정가 대비 어느 정도 떨어졌다 이렇게 생각해서 쉽게 접근을 하게 되면 자신이 생각하는 그 출구 전략이 아니었을 때는 어떤 식으로든 빠져나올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 빠져나오는 그 방법면에 있어서 수월하지 않다라는 거죠. 그 빠져나오는 방법이 수월했다라고 하면 전 소유자도 경매로 취득했는데 그 사람이라고서 안 빠져나오고 싶었겠어?
자, 그럼 치우님 지금 9억 4,600에서 시작해서 다음 달에 2억 2,700에 진행되는데 이 가격에도 힘들다는 말씀이신 거죠?
더 떨어져야지. 더 떨어지고 1억 5천 밑으로 돼야 된다고 봐, 나는.
1억 5천 밑으로 그 정도 돼야 그래도 나중에 감정평가를 하더라도 이 금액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한 이 정도 선에서는 될 거라 생각하시는 거죠.
어느 정도는.
그러니까 보수적으로 생각해가지고 잘 되면 좋지만 너무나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해서 안 됐을 경우에는 그 실망감은 아마 이루 말할 수가 없을 겁니다.
자, 농지연금 아무리 괜찮고 수익률이 괜찮다고 하더라도 현실에 좀 맞는 물건을 좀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것은 기본적으로 좀 물어봐가면서 해야 되는 거지, 금액대가 1억이 넘는 돈을 투자할 때는 진짜 망하면 안 돼.
안 되죠. 네, 이번 시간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